이천십육 타이어뱅크 KBO 리그 에스케이 와이번스와 엘지 트윈스의 시즌 열세 번째 맞대결 중계방송해드리겠습니다. 트윈스의 선발 라인업입니다. 일 번 김용의, 이 번 손주인, 삼 번 정성훈, 사 번 박용택. 엘지 트윈스의 선발 투수는 임찬규 투수입니다. 오 점 구오의 평균 자책 다섯 경기 등판을 했었고요.
어, 좀 낮았어요.
야, 이번에도 백오십일 킬로미터였는데 땅볼 타격 삼 루 안타. 일 루 주자 손주인은 이 루까지. 원아웃 이 루와 일 루입니다. 구구째 승부입니다. 박용택 변화구 때립니다. 좌중간이고요. 좌중간 좌중간 완전히 가릅니다. 이 루 주자 삼 루 지나 홈으로, 일 루 주자까지도 이 루 지나 삼 루 지나 홈으로 들어옵니다. 이 타점 적시타 박용택. 스코어 이 대 영 앞서 나가는 엘지 트윈스입니다.
자, 어, 팔월에 박용택 선수는 정말 엄청납니다. 이제 열두 경기 연속 안타인데, 야, 이렇게 풀카운트까지 가는 어려운 승부에서 커트 커트 해내면서 이 타점 이 루타.
채은성 초구 때려내고 페어 지역으로 타고 올라갑니다. 이 루 주자 박용택은 천천히 홈까지 들어옵니다. 채은성의 복귀 적시타. 스코어 삼 대 영.
네, 엘지 트윈스가 일 회부터 지금 신바람을 내고 있습니다. 이 정도로 나온다는 건 참 대단한 능력을 갖고 있는 거죠.
일 루 주자 스타트 빨랐습니다. 삼 루까지 이동합니다. 네 타자 연속 안타 때려내고 있는 엘지 트윈스입니다. 나가고 있는데 자, 일, 이간 뚫어내면서 삼 루 주자를 기어코 불러드립니다.
아,
유강남까지 안타 때려내면서 어, 점수는 사 대 영을 만드는 엘지 트윈스입니다.
자, 내일 점수를 엘지가 다 뽑아내고 있습니다.
땅볼 타격 바운드 컸습니다. 유격수 고메즈 따라갔고 먼 거리에서 송구 정확했지만 일 루에서 살았습니다. 김용의 내안타. 이 구 때립니다.
이건
이번에도 빗맞은 땅볼 삼 루수 잡고 일 루 빠르게 뿌립니다. 아웃입니다. 볼 뒤로 살짝 흘렀습니다. 그 틈을 놓치지 않고 삼 루까지 들어가는 김용의. 빗맞았습니다. 안타입니다. 정성훈 오늘 이 타수 이 안타 삼 루 주자 득점. 스코어 오 대 영입니다.
음. 자, 오늘은 뭐 엘지 트윈스가 라라 공략에 뭐 확실하게 성공을 하는 초반이네요.
땅볼 바운드 큽니다. 고메즈 잡았고요. 이 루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. 일 루에서 투아웃.
자, 엘지 트윈스는 합의 판정을 요청을 했습니다.
네.
네. 오른발이 먼저 도착을 하기는 했, 한 것 같거든요. 근데 베이스에 닿은 다음에 약간 뜨는 동작이 있었잖아요.
네.
세이프로 판정이 번복됩니다.
네. 네 개를 지금 쳐내고 있는 오지환이에요.
좌측이에요. 안타입니다. 삼 루 주자 홈으로 득점, 이 루 주자까지도 불러들인 오지환. 두 점을 더 추가하는 엘지 트윈스입니다. 타자 주자 이 루까지. 자, 정영일 선수를 올렸지만 불을 끄지 못하고 있는 에스케이입니다. 몸에 맞는 공 하나, 피안타 하나. 낮은 땅볼을 때려내면서 삼 루간을 또 뚫는 엘지입니다. 삼 루 주자와 이 루 주자까지 홈으로 득점. 구 대 영. 유강남의 이 타점 적시타. 자, 이 회도 타자 일 순, 일 회, 이 회 매 이닝 타자 일 순 공격하고 있는 엘지입니다.
네. 정말 엄청난 초반 집중력이네요.
삼 루 쪽입니다.
이야.
바운드 되면서 페어 타구가 됐습니다. 이 루까지 노리나요? 김용희 이 루, 이 루에 들어갑니다. 원볼 투 스트라이크. 이번에는 우측 우익수 따라갑니다.
어,
펜스 근처 파울 지역에서 잡아냈습니다.
네, 잡았어요.
이 루 주자 태그업 삼 루까지. 원아웃 주자 삼 루입니다. 투 앤 원. 땅볼 타격 유격수 잡았고요. 일 루 던져서 아웃시킵니다. 그 사이 삼 루 주자 득점하면서 한 점을 더 보태놓는 엘지 트윈스입니다. 점수 십 대 영이 됐습니다. 석환 삼 루간 안타입니다. 원아웃 주자 일 루.
카드도 있거든요.
네. 타구 높게 띄웠습니다. 중견수 한참을 따라갑니다. 펜스 근처 담장을 원바운드로 때립니다. 일 루에 있던 주자 양석환이 홈까지 들어오기엔 충분한 시간이었습니다. 한 점 더 달아나는 엘지 트윈스 십일 대 이가 됩니다. 지용 스윙 삼진 연속 삼진 잡아냅니다.
어.
김지영 스윙 삼진. 임정우 최정을 돌려 세웁니다. 바깥쪽 공 건드렸습니다. 삼루수 잡고 일 루 던져서 아웃됩니다. 쓰리아웃 경기 종료. 엘지가 오늘 대승을 거두면서 에스케이는 사 연승을 마감하게 됐고요. 엘지는 연패에서 탈출했습니다.